안녕하십니까, 차뽀식입니다. 야, 이거 얼마만이야. 요즘에 그냥 드라마 찍는다고 내가 본업을 잠시 잊고 차량 리뷰를 안 했었는데, 본업을 해야 되는데 자꾸 드라마만 찍으니까 힘듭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본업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, 자, 이제 차 리뷰를 또 새로 시작하겠는데, 이게 이제 차 리뷰를 안 한 지가 지금 한 두 달? 두 달 정도 됐나? 야, 이거 어떻게 리뷰를 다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차량은 뭐냐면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그란 투리스모 지티 육삼공 아이입니다. 디젤 아니고 휘발유예요. 원래 그 사람들이 디젤이 좋다, 연비가 좋다 뭐 그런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뭐 디젤 좋죠, 연비도 좋고 다 좋은데 연식이 좀 되고 많이 달린 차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기계다 보니까 이제 또 디젤 그 엔진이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휘발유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이게 또 연비가 나쁘지도 않아요. 자, 오늘 이 리뷰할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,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등록에 이천이십 년식이에요. 차를 한번 볼까요? 내가 딱 처음에 봤을 때, 야, 이게 뭐야? 이거 뭐 에스유브이야? 세단이야 뭐야? 어? 야, 에스유브이도 아닌 것이 세단도 같지 않은 것이 이중성을 띈다고 그래야 되나? 디자인 면에서 나쁘진 않아요. 제가 차근차근 조금씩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라이트부터. 비엠더블유 딱 써있잖아. 비엠더블유 뭐 아무튼 엘이디, 엘이디라는 거예요. 차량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색상이 블랙이 아닌 화이트를 많이 선호하는데, 그레이색, 회색, 쥐색 뭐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나쁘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 색상이 때가 덜 타. 때가 덜 타니까 저처럼 좀 귀찮고 좀 민기적거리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 색깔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야, 봐봐 이거 백밀러. 야, 백밀러가 사에 여기 또 이렇게 깜빡이 켜면 싹 들어오잖아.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카메라가 있어요. 이게 또 이제 around view나 이거 딱 할 때 그 카메라 같은데, 일단 전반적으로 차가 이거 앞에서 보면 세단이야. 어. 비엠더블유 세단인데 뒤에서 싹 보면 또 에스유브이 같기도 해요. 아까 내가 리뷰하기 전에 솔직히 차를 좀 한 바퀴 둘러보고 안에도 봤거든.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패밀리카로 굉장히 실용성 있는 차입니다. 자, 후면부를 보시자고 하면, 자, 일단은 자 보자. xDrive. 어, 이게 뭔 뜻이냐면 이게 사륜이라는 거예요. 사륜. 육삼공 아이, 예. 삼천 씨씨의 휘발유다. 어, 위에 보면 비엠더블유 있고요. 차뽀식 있습니다. 예, 네이버에서 차뽀식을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또 트렁크를 탁 열면, 야, 이게 트렁크를 보면 에스유브이 수밖에 없어요. 예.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없고, 봐봐, 캐리어가 몇 개가 들어가겠냐고. 이거 딱 보면 엄청 넓어요. 그래서 이거를 또 여기 보면 폴딩이 딱 있어요. 여기 딱 누르면 어, 싹 접혀. 싹 접히면 차박이 가능한 그 사이즈가 나온다. 날씨도 많이 좋아졌잖아. 이제 동해바다가 싹 보이면서 또 낭만적으로 딱 일어나갖고 여기다가 바나에다가 또 물 한 잔 끓여갖고 또 커피 한 잔. 근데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이 올라오는 것도 자동이 아니야. 이 수동입니다. 수동. 마후라도 구멍이 두 개야. 마후라가 구멍이 두 개인 차 치고 안 빠른 차 있습니까? 마후라가 구멍이 두 개였다는 거는 차가 빠르다는 겁니다.
그 다음에 요거, 자 보세요. 요거 포르쉐, 까이엔 뭐 요, 요런 애들이 갖고 있던 요 날개, 스포일러라고 그러죠. 요 날개, 요게 또 싹 올라와. 이게 딱 올라온 순간 또 애가 바로 또 자세가 나는 달린다, 요 자세가 나오니까, 예, 딱 나오는 순간 얼마나 이쁩니까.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하기 전에 네이버도 좀 봤단 말이지. 뭐 디자인이 이상하다, 뭐 뒤에가 뚱뚱하다, 뭐 아 물론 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, 뭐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. 디자인이 절대 나쁘지 않고 이 베이스 자체가 엄청 길어요. 오 미터 몇이라고 했는데, 아 예, 아무튼 이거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제 앞자리를 보기 앞서서 뒷자리부터 어, 리뷰를 할 건데, 일단은 봐봐. 이 가죽 봐봐. 야, 이 모양 들어간 게, 어? 이 모양이 얼마나 세련돼 있어. 싹 제끼면 또, 어? 아메리카노. 이제 또 날씨가 좋아졌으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또. 자, 뒷자리를 한번 타볼게요. 항상 뒷자리 탈 때 뭐야? 제가 탈 수 있나 안 탈 수 있나가 관건입니다. 어우야, 넓어. 어우야, 이 정도면 야, 넓다. 어? 딱 여기 옷걸이. 예, 옷걸이도 싹 있고요. 여기 보면 우리 이제 등도 다 달려 있고, 옆에 전동이 달려 있어요. 전동 앞으로 보여? 뒤로 다 자동이야 이게. 자, 여기 보면 또 이제 우리 또 뒤에 에어컨, 히터, 그다음에 여기 열선. 뭐 뒷자리는 뭐 이 정도면은 뭐 어우 넓은데, 아, 이 정도면 뭐 내가 타도 이 정도면은 아, 편하다. 아, 한숨 떼니까. 양쪽 사이드에 또 에어컨 히터 나오는 바람 통솔, 통솔, 통솔구, 통풍구, 통풍구가 더 있습니다. 자, 이제 차 안에를 이제 한번 볼 건데, 비엠더블유 이제 기본적으로 볼 게 뭐냐면 이 문짝에 보면, 자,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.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돼 있고, 자, 여기 보면 이제 여기 통풍, 통풍, 어, 그 다음에 여기 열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있고, 여기도 보조석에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는 상황, 상황이고, 자, 이게 보면은 이 계기판이 또 싹 바뀌었단 말이지. 디지털 계기판으로 싹 변경이 된 상황이고, 자, 앞에 보면은 에이치유디라고 하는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앞에 싹 싹 있는 상황이야. 일단 차가 보편적으로 딱 보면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거 보면 굉장히 편하고, 핸들에 이제 옵션을 천천히 보면 여기 보면 차선, 차선 이탈 방지라고 그러지. 차선 이탈 방지. 그 다음에 요거는 반자율 주행, 반자율 주행이 있고, 요거는 이제 앞차와의 거리를 이제 조정할 수가 있는, 이런 거 뭐 기본으로 다 있잖아. 뭐 다이얼, 뭐 볼륨, 뭐 요거, 요게 이제, 이제 뭐 무슨 기능이냐면 이 차는 또 이제 노래방 기능이 있어요. 스타트 버튼 뭐 이런 거 다 기본으로 돼 있고, 스포츠 모드, 컴포트, 어, 에코 모드 이렇게. 야, 미안, 손가락 요걸로 안 할게요. 요걸로 할게. 여기 아까 보면 요걸 누르면 날개가 싹 나오는 상황이야. 어. 그다음에 이거는 탁 누르면 주차 보조 기능까지. 그다음에 요 디스플레이어 자체가 터치, 터치도 다 되고, 십이 점 구 인치짜리, 아, 어, 십이 점, 어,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또 에스오에스, 상황 상황이야 할 때 요거 누르면 이제 상황 정리가 되는 요 에스오에스 버튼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차가 또 내가 이거를 얘기하고 싶었어. 차가 워낙에 또 이제 덩어리도 있고 이제 덩치도 있지만 요거를 또 싹 제끼는 순간 차가 또 넓어지는 이런 마법이 딱 벌어지는 상황이지. 이거 딱 누르면 아, 파노라마, 어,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다 탁 있는 상황이야. 더우니까 또 한번 싹 제끼는 요런, 요런 상황으로 하, 얼마나 멋있어. 어. 콘솔 박스를 한번 열어보면 요즘에 냉장고들도 다 양문형 쓰잖아. 그래서 이것도 양문형으로 이렇게 양문형 열면 뭐 그다지 뭐 넓지는 않은데 쓸 수가 있고, 여기 보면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, 뭐 요거는 요즘 차들은 기본 아닙니까? 거두절미하고 우리 이제 주행으로 한번 해보자. 자, 출발합시다. 어우, 차가 부드러워. 제가 디젤을 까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이 엔진 소음이나 그 다음에 이 부드러움 이런 거는 휘발유를 못 따라가지. 뭐 일부러 뭐 까고 이러진 않을 건데 그래도 단점을 좀 잡고 뭐 좀 해보려고 좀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뭐 좋다고만 할 수 없으니까 나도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알았어요. 이게 또 이렇게 여자분하고 또 심심치 않게 또 대화 서비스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일단은 바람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예, 바깥에서 이제 들어오는 바람 소리는 많이 안 나는 것 같고, 예, 브레이크 밀림도 오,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팍팍 서도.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볼까요, 우리? 이게 또 스포츠 모드 하면 계기판이 또 싹싹싹 바뀌는 상황이네. 이게 근데 확실히 통풍 시트는 차에 있어야 돼, 무조건. 우리 같은 사람들은.
우리요?
어. 어, 너 아닌 척한다. 아, 그리고 아까 설명하려다가 못했는데 요 기아 한번 봐주세요. 이게 원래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기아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째깍째깍 하는 건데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예. 이게 또 비엠더블유 감성이 또 있기 때문에. 예. 아, 내비도 좋네. 이렇게 탁, 탁, 이거 뭐야? 뭐라 그러지? 이거 뭐라 그러는 거야? 표지판까지 다 나오네. 이걸 뭐라 그러지? 표지판이라고 그런가? 자, 스포츠 모드예요. 오우! 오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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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와, 스포츠 모드, 야, 차 기가 막히게 나가네. 차 기가 막히게 나가. 야, 무섭다, 야. 이거, 이거, 이거 뭐 바꿔야겠다, 야. 무서워. 차가 그냥 막 씩씩 나가네. 야, 이거 덥다, 야. 에어컨 좀 틀자, 우리. 자, 에어컨 잘 나오는지. 어, 에어컨 냄새 하나도 안 나요. 잘 나옵니다.
약한 거 아니야?
아, 이 정도면 센 거지, 이 사람아. 야, 좀 더 키면은, 야, 형 냉동 삼겹살 되는 상황이야, 바로.
일단은 뭐 바깥에서 들려오는 이 잡소리나 뭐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예. 약간 근데 이 차가 고질병이 뭐가 있냐면 엔진 누유가 좀 자주 이제 좀 있나 봐. 엔진 누유가 이제 좀 심한가 봐. 그거만 이제 잘 체크해서 타시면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단점이 뭐냐면 약간 수납 공간이 좀 모질라다. 수납 공간이 약간 넉넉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커피가 너무 앞에 있어. 이게 좀 옆이나 막 이렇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꽂기가 약간 좀 운전할 때 불편할 것 같아요. 뭐 요거 커피 안 먹으면 되지. 차 끌고 다니면서 무슨 커피야. 건방지게. 나는 천오백 원 이상인 커피를 못 먹겠어. 그 다음에 이거 쇼바가 굉장히 이게 출렁출렁거리니 좋네요. 제가 여러분들 오래간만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 전문 지식이 예, 살짝 떨어질 수 있는데 뭐가요?
원래 없었잖아. 전문 지식.
전문 지식이? 배워나가는 단계잖아. 예, 뭐 누가 차뽀식한테 누가 차를 사냐 막 이런 것도 많은데, 저는 참고로 저한테 차량을 구매하시면 사후 에이에스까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. 그거를 진영민 중고차가 보증을 쓸 거예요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 비엠더블유 그란 투리스모 지티 육삼공 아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이 차는 이천이십 년식 십구 년 등록에 이천이십 년식이고 키로수는 구만 팔천, 완전 무사고, 누유 일도 없고 외관도 아예 손댄 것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가격은 삼천오백구십구만 원. 자, 수원에 와서 이 똑같은 연식 이 키로수를 보시면 가장 저렴한 차량입니다. 참고로 무사고 강조할게. 야, 나 오늘 이 차로 일 좀 봐야겠다. 전화 주시면 바로 일 봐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 차뽀식을 검색하면 이 차 올라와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대표 번호가 여기 나갈 거예요. 이렇게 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앞으로 재밌는 컨텐츠, 뭐 차 쪽으로만 아니고 재밌는 컨텐츠도 앞으로 지금 계속 저희 영상팀하고 이제 회의하면서 이제 끊이지 않고 쭉 노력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뭘 이런 부분이야. <laughs> 창피하다. 이제 가자, 씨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이버에서 차뽀식을 검색하시면 수많은 차량이 있습니다. 검색 후 전화 주시면 차량 선정부터 출고, 사후 에이에스까지 저를 믿고 맡겨주세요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